대줘라.
부엌 가서 그냥 기분 내라.
과일이라도 깎아라.
침대 닦아.
음료수라도 따라와라.
음료수라도 따라.
부엌 가서.
그냥 진섭이한테 영상통화를 걸어.
야, 성우가 내가 할게. 난 당당해.
진섭이한테 영상통화 걸어.
얘기할게. 나는 당당해.
야, 근데 그건 알려줘. 이거 제목은 부엌의 정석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 부엌의 정석.
야, 나기현
<laughs>
여신의 정석.
유튜브에 올리자.
근데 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거는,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저의 이상형은 부엌에 꺼리낌 없이 들어가는 여자. 그런 여자란 것입니다. 저는 당당합니다. 남자는 그냥 밖에서 돈 벌어오고 먹여 살리고 먹고 싶은 거 먹게 해주고, 사실 뭐 부엌에 들어가게 할 일도 없어요. 회사에서 밥 먹고 저녁 먹고 아침 먹는데 그냥 부엌 그냥 취미생활로 들어가라 이거야. 그냥 꺼리낌만 없이 딱 들어가가지고 물이라도 따라오고 이런 맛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오해를 하세요. 아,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러면 안 되지 않나요? 요즘 같은 시대에 응? 먹고 살 만큼 안 벌어오면서 자꾸 그런 것도 시키니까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죠. 저도 반대로 똑같습니다, 여러분. 와이프가 돈을 나보다 더 잘 벌어. 저도 부엌에 꺼리낌 없이 들어갑니다. 냉큼 직진을 해버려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바로 저 아는 여자애들이랑 신부 수업 들으러 가는 거예요. 요리학원 그냥 바로 등록하는 거야. 한식부터 양식, 일식까지 배워오는 거야. 꺼리낌 없이 부엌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뭐 남녀 갈등, 뭐 정말 결혼을 안 하는 시대에 왜 나오겠습니까? 서로 서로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야. 이쪽은 남잔데 부엌 들어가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니까 아, 난 못하겠다 하는 거고, 여자는 반대로 똑같지. 부엌만 들어가서 끝나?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자기도 돈 벌어야 돼. 이게 니즈가 서로 안 맞는 거야. 서로 서로 같이 벌고 같이 부엌 가고 그런 게 좋다. 그럼 그렇게 가면 되고, 에이? 저도 뭐 육아가 힘들다 이런 것까지는 공감을 해드려. 육아 얼마나 힘들어. 근데 주부가 이제 부엌도 안 가고 빨래도 안 하고 청소가 안 하면 되겠냐 이거야. 응? 그럼 사이즈 안 나옵니다. 서로의 니즈가 안 맞는 거예요. 당당하게 외치겠습니다. 이 부엌의 정석. 부엌에 가는 걸 꺼리낌 없이 가야 된다. 부엌이라는 곳에.
혹여나 내가 남자지만 가장이 와이프가 가장이다. 그럼 네가 가야 되는 거야. 시원하게 뛰어가야 되는 거야. 근데 자꾸 돈도 또 뭐 많이 벌어오지도 않으면서 나보고 부엌 들어가라면서 남자 자꾸 밖에 그냥 이러고 싸돌아다니니까 자꾸 막 놀러 다니고 그냥 모임 나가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. 돈도 잘 벌고 하면서 이제 뭘 하던가 하고 와이프한테도 따뜻하게 해주면서 부엌에 들어가라면 누가 안 들어가겠습니까? 자꾸 돈도 안 벌고 밖에 싸돌아다니면서 그냥 부엌 들어가라고 하니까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사이즈 안 나와가지고 그냥 지지 램지 되는 거지 이게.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제가 또 여러 가지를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 많은 생각을 해본 결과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또 가부장적이면은 그만큼 다른 여자한테도 차갑다, 가부장적이다, 이런 장점이 있는 거고, 단점은 나한테도 가부장적인 거고, 항상 이 모든 것은 양날의 검인 거죠. 다정한 사람은 나한테도 얼마나 다정하고, 근데 또 반대로 다른 여자한테도 다정하다는 점을 우리가 뇌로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나한테만 다정하고 다른 여자한테 가부장적이고 차가운 사람 없나요? 그렇게 보일 순 있어. 근데 그거 사이코패스입니다. 연기예요, 여러분. 가식입니다. 말이 안 되는 그런 산타클로스 같은 존재를 믿으면 안 돼. 그런 유니콘 같은 말도 안 되는 걸 믿으면 안 된다고. 다들 각자의 노선이 있는 거야. 여기서 우리가 선택할 건 뭐? 이런 남자 저런 남자, 이런 여자 저런 여자 만나보면서 바로 그냥 내가 뭘 더 좋아하는지 checking 하면서 거기서 우리가 플러스 알파로 가져가야 될 점이 뭐야? 그런 내적인 성격적인 부분도 당연히 채워야 되지만 이런 남자로서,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남자가 좀 더 과하지만 이제 외적인 부분도 이제 최소한의 자기의 합격점에 들어가줘야 된다. 형님, 저는 근데 진짜 외모 몰빵이 좋아요. 그럼 외모 몰빵으로 정말 예쁘기만 한 사람 만나도 돼요. 각자의 취향이지. 왜냐면 이제 매력적인 사람은 정말 아까도 방금도 얘기했지만 다른 사람한테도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불량식품이 더 손에 자주 가요. 물이 건강하고 우리가 항상 마셔줘야 되고 막 하루에 2리터 마시란 말도 있지만 결국 맛있는 건 콜라란 말입니다. 이게 여러분도 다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겁니다. 이제 지 팔자 지가 꼰다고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여러분 잘 선택해야겠죠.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잘 선택해라. 이렇게 해서 자, 이번에 남해 여행 갔다 와서 앞에 수위 조절을 좀 못해가지고 많이 잘랐는데 부엌의 정석을 한번 또 만들었습니다.
제가 남해에서 왜 부엌의 정석을 찍게 됐냐? 제 친구 중에 좀 게이인 친구가 있어요. 남자를 좋아해서 게이가 아니라 하는 짓이 게이다. 요즘 같은 시대가 너무 좋아져서 게이를 게이라 부르지 못하고 에겐남이라고 불러야 되는 전 이 시대가 밉고 원통합니다. 정말 이런 시대에 발맞춰서 에겐이란 탈을 쓴 게이인 제 친구가 또 저에게 뒤통수를 쳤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. 굉장히 분노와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어서 이 부엌의 정석을 찍게 됐고요. 이 게이에 관한 내용은 제가 나중에 게이의 정석이라고 해서 한번 게이를 한번 초대를 해가지고 인터뷰를 한번 하든가 해볼게요. 뭐 변명을 하든 인정을 하든 좀 듣고 싶네요. 그럼 여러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